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사는 이것을 의문의 차명 대출이라고 정리를 했고요. 그 알선한 이유를 묻기 위해 수차례 연락을 했지만 오 수석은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신의 재산을 차명으로 관리하게 했던 부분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김경수 고검장 같은 경우는 재산이 나중에 팔십삼억까지 늘었거든요. 그 부인이 하도 계속 돈을 벌어가지고, 왜냐면 의사인데 초음파를 계속 봐가지고 아 이거 또 늘었네 또 늘었어 이러면서 다 정직하게 했는데 결국 승진할 거 다 하셨단 말이에요. 정직한 돈이면 숨기지 않아도 팔십억, 오십억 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왜 숨겼을까?
그때 아마 오광수 수석 측에서 나온 제가 기사에서 본 거로는 아파트가 그럼 두 채가 되나 그래서 그때 이제 아파트 그러니까 지- 집이 복수의 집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니까 한 채를 아마 우리 한 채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려고 그거를 쓱 친구한테 이렇게 명의신탁을 해놓은 그런 정황으로 보여요.
네. 음.
그쪽에 이제 변, 저, 반론이나 변명 변론을 얘기 들어보면 그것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어쨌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음, 네, 입장을 듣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반, 반칙이에요. 예.
저희 이제 오수석은 저희 사회에 아직 대답을 하지 않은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고요. 지금 뭐 연락이 왔을지 모르겠는데 청와대가 조금 전에 브리핑을 했었는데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본인이 그에 대한 안타까움을 잘 표현하고 있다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이, 이 표현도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 오광수 수석의 부동산 차명관리 등에 대해 일부 부적절한 처신은 있었다. 본인이 그에 대한 안타까움을 잘 표현하고 있다고 판단한다. 그러면 잘못했어도 안타까움을 이렇게 잘만 표현하면 그냥 넘어간다. 뭐 그렇게 맥락상 그렇게 느껴지는데
나도 잘 표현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네.
사기를 사기를 쳤어요.
예.
네.
근데 들통이 났어요.
예.
안타깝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 잘 안타까움을 잘 표현하면 넘어갈 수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심지어 지금 진보 진영의 언론에서도 재산 은닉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공직기강과 인사검증을 담당해야 하는 민정수석으로서 매우 부적절하다. 이런 한 목소리, 그러니까 진보 진영의 뭐 사설이나 이런 기사에서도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요. 왜 보수에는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탄핵의 트라우마, 배신의 트라우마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봐봐요. 진보는 민정수석 트라우마가 있단 말이에요. 조국 때문에 그때 쭉 기울어지기 시작했었잖아요.
음,
근데 민정수석이 어, 이런 분이 온다고? 하면서 경향도 사설을 내고 한겨레도 사설을 내고 단독은 심지어 경향에서 나왔어. 그리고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분이 오광수라는 분이 민사소송을 겪었단 말이에요. 그럼 만인이 다 알 수 있는 자료가 있는 건데도 본인이 나왔다는 거고 이 오 수석에 대해서 어, 평상시에 좀 이렇게 매의 눈을 뜨고 지켜보는 분들이 이제 제보를 한 것 같아요. 맞아도.
민정에 대한
네.
예,
트라우마보다는 제 생각에는 검찰에 대한 트라우마가 큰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그 문재인 대통령이 출세시켜준 검사 있지 않습니까?
네.
일약 그 그야말로 몇 단계씩 뛰어가지고 출세시켜준 검사가 윤석열 검사인데
윤석열.
예.
네.
기억하세요? 문재인 정권 딱 그 탄핵 이후에 대선 있은 다음에 그때 첫 인사 발표를 했는데 그때 중앙지검장 발표를 했었어요.
아,
그렇죠.
그때
기자들이 정말 확 혹했죠, 진짜.
와!
예,
이랬죠.
저도 그랬어요.
네.
저도 그 보면서 <laughs> 와 그러면서 어떤 생각 들었냐면 야, 세상이 바뀌긴 바뀌었나 보다.
예, 예. 그 맞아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중앙지검장은 고검장급도 아니에요. 그냥 그, 그, 뭐야, 그 지방검사장급인데 그 많은 고검장들 다 제끼고, 그 다음에 연수원 십팔 기가 누구였느냐.
그렇죠.
그, 아, 그 당시 그 검찰총장은 누구였냐면 이재명 대통령 동기였어요.
문무일 십팔 기.
연수원 십팔 기 문무일 그
예.
음.
검찰총장.
예.
그러면 십구 기나 아니면 많아야 한 이십 기, 진짜 한 번 더 양보해도 이십일 기가 검찰총장 돼도 검찰 조직이라고 한 서열 중시하는 위계질서 중시하는 검찰 조직이 난리가 났을 텐데 일약 이십삼 기로 뛰었단 말이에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제 친구들 이십일 기, 이십이 기들 많은데 완전히 그냥 황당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네.
예.
많이 나오셨죠.
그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죠.
예.
그런데 그 거-, 그렇게까지 해서 검찰총장을 만들어줬는데 결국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야당의 대선 후보로 나가서 여당 후보를 꺾고 대통령이 됐단 말이죠.
음. 예.
그 트라우마가 아주 뿌리가 깊은 거 아닌가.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몰라도 민정수석 자리는 검찰 출신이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범여권의 공감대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진보 진영에서도 그런 반발이 있는데 그걸 무릅쓰고도 어쨌든 이재명 대통령은 오광수 수석을 임명했고 또 반대하는 그 뭐 이를테면 저 당내 의원들도 설득해서 그 의원들도 아, 아 들어보니까 뭐, 뭐 여러 가지 잘 말씀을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이제 일단 고개를 숙이는 상황까지 갔는데 또 이런 의혹이 터진 거예요.
네네. 그런데 진짜 저는 사실은 사실 명의신탁만으로도 이거는 상당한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네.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넘어서 가지고 그 다음에 뭐 안부수 회장 변호인의 이름 올렸다 그런 이야기도
그렇죠.
예, 예.
나오고 뭐 그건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그건 대표니까.
예.
하고, 그런데 이거는 지금 티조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그 취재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네.
음.
그 다음에 결국 조금 더 사실관계가 명확해지면 제가 조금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전문이신 것 같아요.
음.
제가 예금보험공사 변호사 오래
근데 어.
그러니까.
했다니까요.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보도만 봐도 이 저축은행 사주까지 껴 있다고 하는 이 뭐 이렇게 쓰리쿠션 같은 이 거래에 당시 서울지검 부장검사로서 거기에 의혹이 연루돼 있다는 건 심상치 않아 보인다.
네.
이건 냄새가 상당히 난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음, 네.
이러면은 진짜 이재명 정권의 첫 번째 낙마 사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뉴스트라다무스에서 제가 두 변호사 나오셨길래 그 질문을 드렸었거든요. 아니 이 정도 되면 물론 이때는 이제 티비조선 단독 보도 나오기 전이고 차명 제가 부동산 시-, 명의신탁이고 할 때인데 혹시 이재명 대통령이 오광수 수석을 그만두킬까 그러는데 숨도 안 쉬고 두 분 다 에이 안 그만시켜요.
음, 음.
그래서 갑니다.
네네네.
숨도 안 쉬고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지금 기세로 봐서 절대 아니다. 근데 아마 스물네 시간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사람들이 그 질문을 받으면 한번 숨을 쉬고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은 대로 좀 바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객관적으로 이상한 측면이 있는 게 오광수 수석이 너무 고참이에요.
예. 음.
아.
왜냐하면 옛날에는 민정수석이 그 검찰총장보단 밑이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음.
왜냐하면 민정수석은 결국은 대통령 참모잖아요.
예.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 총장 밑에 민정수석 해가지고 민정수석이 총장을 어려워하고 법무부 장관을 어려워하고 그러면서도 대통령 잘 보필하고 그런 게 일반적이었는데 지금 검찰총장 누굽니까?
음, 음. 예.
심우정이잖아요.
예.
네.
심우정 총장 몇 기냐면 이십육 기예요.
육 기. 예.
음.
그런데 오광수 수석은 십팔 기란 말이에요.
예.
네.
물론 이제 심우정 총장이 끝까지 임기를 채울까 아니면 본인이 이제 물러나겠다라고 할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니, 새로운 검찰총장, 뭐, 어, 검찰청이 없어진단 말도 있긴 하지만
예. 예.
그렇죠.
어쨌든 그런 것 저런 것들을 다 감안하더라도 너무 고참인 사람을 민정수석으로 딱 앉혀놨는데 그 왜 그런가, 그만큼 신임이 두터운가 그 생각까지는 했는데,
예.
네.
그런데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민정수석 하기에는 검찰 출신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저는 오케이라고 그 말씀을 드렸고, 나이로 보나 그 다음에 이제 경력으로 보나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변호사 개업한 지가 십 년 됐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때 글쎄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 또 다른 문제점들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저는 그런 우려가 듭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게 소송이에서 이제 불거진 거라 저희가 이걸 보도를 했고 또 관련돼서 오 수석 측의 해명이 나온다면 우리 정 변호사님 설명까지 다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좀 예상외로 발목을 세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분위기가 감지되면서 국민의힘도 돌격 모드로 바꾸면서 좀 내신을 헐겁게 하는 거 아닌가, 내, 어, 쇄신을 헐겁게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